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넘치고 있습니다. 일월 구일 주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마귀는 그들의 이름을 부를 때 응답해야 합니다. 마귀는 그들의 이름을 부를 때 응답해야 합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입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한 번은 제가 마귀에게 어떤 사람에게서 나오라고 말하자 그 마귀가 난 안 나가겠다고 하며 난폭해졌습니다. 옆에서 섬기던 자들이 그 사람을 제지하려고 했지만 저는 그냥 두라고 손짓했습니다. 그는 성내며 저에게 돌진했지만 저는 침착함을 유지한 채로 너는 떠나갔다 라고 말했습니다. 마귀가 그 사람을 떠나자 그는 갑자기 굉장히 차분해졌고 주저앉았습니다. 저와 함께 있던 관계자 중 한 명이 나중에 저에게 물었습니다. 목사님, 저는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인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목사님이 마귀에게 떠나라고 했지만 그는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목사님이 너는 떠나갔다 라고 말씀하시니까 마귀가 떠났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글쎄요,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이름이고 그분이 말씀하신 것은 실체를 가지게 됩니다. 우리는 마가복음 칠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 절에서 이와 유사한 매우 영감을 주는 예수님의 일화를 볼 수 있습니다. 한 수로보니게 여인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자신의 딸에게서 귀신을 쫓아내달라고 간청했습니다. 예수님은 그녀에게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귀신은 예수님께서 나갔느니라 라고 부르신 이름에 응답해야만 했습니다. 성경은 그 여인이 집에 돌아와 자기 딸에게서 귀신이 떠나간 것을 발견했다고 말합니다. 때로 당신은 귀신을 쫓아낼 때 그를 어떻게 불러야 하는지 알아야 합니다. 성령의 인도를 받아 귀신에게 나가서 다시는 돌아오지 마라 라고 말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나라들 가운데 나타나는 귀신의 활동들을 대적하여 기도할 때에도 바른 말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신의 나라에 있는 그들의 영향력을 차단하고 그들에게 너는 이 나라에서 떠나갔다. 너의 영향력은 무너졌다. 너의 다스림은 중단되었다. 고 말하십시오. 할렐루야. 어떤 사람은 우리가 지금 세상에서 보고 있는 일들은 마귀의 활동들을 말합니다. 마지막 발버둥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능력으로 충만하며 그들에 대한 통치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실패했고 무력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일은 무위로 돌아갔습니다. 우리는 승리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해 사단과 그의 어둠의 무리를 다스리는 성령의 능력으로 다스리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단지 하나님의 은혜와 호의와 긍휼을 입는 자리에 서게 된 그 정도 수준이 아니라 아들의 영광과 아들의 기업과 아들의 권세를 가졌음을 잘 알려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마가복음 십육 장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가 귀신을 쫓아낸다. 믿는 자들에게 따르는 표적 중에 바로 어둠의 세력들을, 이 사단과 그 졸개의 무리들을 예수의 이름으로 쫓아내며 사람들을 자유케 하고 그 마귀의 일들을 차단하고 그 영향력을 회파하는 자들이다. 그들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이죠. 특별히 오늘 말씀의 실재 본문 내용에 크리스 목사님의 간증을 나누고 있습니다. 마귀에게 나가라고 했을 때 안 나가겠다고 하면서 더 난폭해졌지만 너는 떠나갔다라고 말할 때 귀신이 더 이상 그를 사로잡거나 역사할 수 없었습니다. 또 하나 수로보니게 여인의 딸이 귀신 들렸을 때 그 여인의 간청에 의해서 예수님께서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라고 말씀해 주시죠. 나갔느니라 라고 부르신 그 이름에 이 마귀는 응답해야만 했던 겁니다. 여인이 집에 돌아갔을 때 자기 딸에게서 귀신이 떠난 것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권세를 가지고 있다. 그 권세를 사용할 수 있는 도장을 우리에게 주셨죠. 그 옥새와 같은 그 도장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 도장이 무엇인가 하면 예수님의 이름입니다. 하늘과 땅과 땅 아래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사단과 그의 어둠의 무리를 다스리는 권세를 가지고 있고 다스릴 수 있는 성령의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권세를 가지고 있고 권능을 가지고 있는 거죠. 경찰로서의 권세가 있고 그 다음에 경찰들이 마땅히 제압할 수 있는 무기를 가지고 있듯이 우리도 권세와 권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두려워하거나 불안해하지 말고 내 안에 성령의 능력이 있다. 나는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하다. 나는 권세로 충만하다. 나는 아들의 권세를 가지고 있다. 예수의 이름을 사용하여 나는 그 권세로 통치하는 자다. 원수 마귀의 역사들은 끝났다. 그것들은 더 이상 우리를 만질 수 없다. 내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그 무엇보다도 크시고 예수의 이름 앞에 모든 것들은 무릎 꿇고 복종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우리가 나갔다라고 말하는 순간 나간 겁니다. 그리고는 너는 이미 내 말에 순종해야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복종해야 되기 때문에 너는 나간 거야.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그게 있는 거죠. 우리가 이러한 믿음으로 담대하게 말할 때 그들의 역사가 끊어지고 원수 마귀의 일들이 더 이상 역사하지 못하고 무위로 돌아가며 또 사로잡힌 많은 사람들이 자유케 되고 주님께로 돌아오는 역사들이 더 많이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교회는 승리하도록 부르심 받았고, 교회는 다스리도록 부르심 받았고, 교회는 성령의 능력을 나타내도록 부르심 받았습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여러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통해서 성령님과 함께 다스리고 또 원수마귀의 일들을 차단하는 이런 일에 여러분을 사용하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함께 기도 고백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그리스도 안에서 사단과 그의 귀신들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라들 가운데서 그들의 영향력은 차단되었습니다. 우리는 그들이 날뛰며 돌아다니는 것을 끝냅니다. 교회는 승리합니다. 교회는 이 땅에서 그리스도를 통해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다스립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시 한번 기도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그리스도 안에서 사단과 그의 귀신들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라들 가운데서 그들의 영향력은 차단되었습니다. 우리는 그들이 날뛰며 돌아다니는 것을 끝냅니다. 교회는 승리합니다. 교회는 이 땅에서 그리스도를 통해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다스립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루를 시작하는 고백기도. 하나님 아버지, 주 예수님 이름 안에서 내가 내어드리기만 하면 주님께서 내 상황들에 역사하시는 것을 믿습니다. 주님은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그러므로 나는 오늘 주님께서 주님이 예비하신 최고의 경로를 따라 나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나는 오늘 주님께서 내게 만나도록 계획하신 사람들만 만날 것이며, 내가 듣도록 계획하신 것만 들을 것이며, 내가 말하도록 계획하신 것만 말할 것입니다. 나는 오늘 성령님의 기름 부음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기능합니다. 나는 오늘 예수 이름 안에서 빛 가운데 걷습니다. 오늘 제 삶에서 만나는 사람 중에 우연히 만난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다스리는 영이 오늘 내 안에 역사합니다. 나는 두려움을 거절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십니다. 나는 오늘 실패를 거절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는 승리자이기 때문입니다. 주 예수 이름으로 나는 정복자보다 더한 자입니다. 내 안에 주님의 임재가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내 안에 탁월한 영이 역사하심을 감사합니다. 나는 어리석은 행동이나 어리석은 말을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내 영을 지키며 성령님과의 교제가 나에게 지혜로운 모략을 주십니다.
나는 오늘 성령님을 통해 사람들을 대합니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과 상황과 사람들을 봅니다. 오 주님, 감사합니다. 모든 좋은 것들이 오늘 내 삶에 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그것들을 주 예수의 이름 안에서 받습니다. 또한 나는 오늘도 주는 자입니다. 나는 예수 이름 안에서 복을 주는 자입니다. 나를 만나는 사람은 복을 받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는 복의 근원입니다. 나는 오늘 나의 몸을 주님께 내어드립니다. 내 몸의 모든 조직과 모든 뼈들을 성령님께 내어드립니다. 나는 오늘 주님의 살아있는 성전입니다. 주님, 나를 통해 말씀하시고 나를 통해 움직이시며 나를 통해 역사하시고 내 안에서 말씀하시옵소서. 내가 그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신성한 건강이 내 안에 있습니다. 나는 내 몸에 질병이나 약함이나 고통이 있는 것을 거부합니다. 내 몸의 모든 세포 조직이 하나님의 생명으로 채워졌습니다. 나는 예수 이름으로 신성한 건강을 누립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주님, 명철의 영과 지식의 영이 내 안에 역사하는 것으로 인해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나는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공부하고 그것을 이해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들을 때 나는 그 말씀을 이해하고 그 말씀은 내 안에서 역사할 것이며 내 입은 그것들을 계속 말할 것입니다. 나는 오늘도 내가 받은 계시들과 하나님의 일들에 대해 담대하게 말할 것입니다. 열방이 나를 기다리고 있으며 나는 지금 그곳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보내셨습니다. 나는 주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자입니다. 나는 세상에 전할 메시지를 가지고 있고 그들은 그것을 들을 것입니다. 세상이여, 기대하라. 내가 가고 있다. 주님, 귀한 자녀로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기름 부음이 그들 위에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으로만 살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일만 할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살 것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어떤 악한 세력도 그들을 건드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혜가 내 아내의 입에 있고 그의 심령에 있습니다. 내 아내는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나의 직원 하나하나를 위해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으로만, 하나님의 생각으로만 살 것입니다. 그들이 움직이는 모든 길에 아무도 해를 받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의 심령에 있고 또 그들의 입에 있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나는 오늘도 성령님과 함께 힘차게 시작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그 기름 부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나는 오늘 내가 만나는 모든 일에 승리합니다. 나는 오늘도 전진하며 승리합니다. 영광의 왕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주님, 주님께서 제게 보내주신 사랑하는 우리 셀 식구들을 위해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그들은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할 것입니다. 그들 안에 있는 말씀이 살아서 역사하며 성령님께서 그들을 인도하시고 계시하실 때 그들은 민감하게 반응하며 영광에서 영광으로, 능력에서 능력으로 전진합니다. 그들은 오늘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최고의 복의 길로 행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사람들을 만나 최고의 호의를 받을 뿐만 아니라 만나는 사람들에게 복이 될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영혼 구원의 길이 열립니다. 그들은 성장하고 승진하며 전진합니다. 그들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기름 부음이 함께하므로 그들은 승리의 복으로 오늘 하루를 마칠 것을 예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